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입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일곱 개의 유네스코 등재 기념을 한 음악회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와, 저기 끝에 사람 인파가 안 보일 정도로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네.
와, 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그래도 저희 개인 인사를 한 번씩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예.
그럼 저부터 드리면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 그리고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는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굉장히 이름이 뜻깊습니다. 오늘 고창군에 계신 의원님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포레스텔라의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의원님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 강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 베이스 고우림입니다.
와, 아니 정말 이 많은 분들과 함께 하게 됐는데
네. 아.
네.
네.
첫 번째 곡으로 저희가 신승훈 선배님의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이라는 곡을 들려드렸어요.
네.
네.
근데 이 뒤에 저희와 함께 함, 아마 많은 분들은 보셨을 텐데 우리 고창의 유네스코 모든 영상들이 나오고 있었어요.
아, 맞아요. 저도 힐끔힐끔 봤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
정말 아름답게. 예. 아, 너무 예쁘고 저희가 낮부터 리허설을 진행했었는데 여기 뒤에 펼쳐진 고창 읍성의 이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뭔가 아, 내가 이게 리허설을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관광으로 온 건가 하는 정말 그런 기쁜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는데 오늘 정말 또 열심히 불러서 또 행복한 날 또 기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기운 바로 이어가지고 딱 어울리는 노래 한 곡 있잖아요, 우림 씨.
그렇죠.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Scarborough Fair이라는 곡인데요. 정말 이 정말 오늘 특별히 조금 자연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또 좀 되게 멋있는 특수효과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네, 저희가 이 분위기를 힘입어 다음 곡 멋있게 한번 자연의 소리를 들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잠시 후에 어, 우림 씨가 아까 또 특별한 효과라고 했는데 마치 어, 빛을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반딧불 같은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저희를 정말 이 고창에 있는 이 아름다운 벌레들이 저희를 이렇게 맞이해 주는 것 같습니다.
아니 원래
네.
제 눈에는
여기에 고창, 예.
네.
뭔가 눈, 눈이
아, 눈이,
오.
그쵸.
눈이 내리는 것 같은 눈이 올라가고 있네요,
어,
네.
여기서.
네.
한여름밤의 눈.
눈이 내리는 게 아니고 눈이 올라가고 있어요.
어, 좋다 좋다.
네. 아, 포레스텔라 왔다. 지금 신이 났어요, 다들. 네.
그 다음 곡 신비로운 노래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열기가 엄청납니다.
야, 그러니까요.
아, 진짜 저희가 열린음악회랑 방송을 많이 하면서 정말 지방을 많이 가보지만 오늘 고창의 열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어마어마합니다.
사실은 원래 이렇게 지금 덥거나 습한 날에는 밖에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고 계신 거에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오늘 진짜 고창의 뜻깊은 날이잖아요. 정말 올해에 두 개의 유네스코가 더 등재가 돼서 총 일곱 개로 우리 고창이 진짜 국내에서 제일 유네스코가 많이 등재된 도시 아닙니까?
그렇죠. 야,
제가 볼 때는 고창으로 놀러 오잖아요. 그러면 역사 수능도 무조건 한 개는 맞는다. 왠 줄 아세요? 무조건 이런 질문이 나올 거거든.
어, 그럴 수 있죠.
다음 중 고창 유네스코에 등재된 문화재가 아닌 것은? 일 번 조민규 목소리, 이 번 동학농민혁명 기록일지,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와중에 이 번을 찍은 사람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최근에 네. 아,
<laughs> 아, 이거 큰일 나죠.
그러면 여기 오신 이유가 없죠. 오늘 분명히 알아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일곱 개의 문화유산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지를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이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네네.
예. 아,
야, 정말 근데 갑자기 계속 벌레 이야기를 해서 좀 그렇지만 정말 신기하게 노래할 때, 노래를 부를 때는 벌레들이 더 많이 몰렸다가 저희가 멘트를 할 때면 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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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게.
좀 그렇지 않아요? 아까부터 그랬어.
아, 여러분들이 이거 박수를 치면서 그 주변에 있는 벌레들을 다 저희 쪽으로 보내시는 거 아닐까요?
내가 봤을 때는 고창에 있는 벌레들도 놀 줄 안다.
아, 즐기러 앞열까지 온다 이 말씀이시죠?
그런, 그렇죠. 이 고창은 이 벌레도 힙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스웩. 네.
오늘, 오늘 멘트 좋은데요, 우림 씨?
네. 제가 봤을 때 오늘 민규 형 고창에서 아까 천 명이라고 했죠? 삼천 명 갑니다. 엄청납니다.
예.
네, 어, 조만간 여덟 번째 유네스코에 등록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놀 줄 아는 벌레.
그럴까요?
그렇죠. 아, 이제 분위기가 정말 한껏 달아올랐는데 다음 곡도 소개를 해주시죠.
아, 정말. 네, 맞습니다. 예, 다음 곡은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이에요.
벌써 마지막이에요?
예, 마지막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하, 어.
아, 진. 아, 그렇죠. 벌써 앙콜 이야기도 나오고 있네요. 예.
예, 벌써 앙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정말 우리 정말 정말 국내 유일한 일곱 개의 문화재잖아요. 정말 최다 문화재 보유인데 정말 우리 이 문화재가 더욱더 아름답고 그리고 굳건하게 앞으로 또 나아가고 여기에 있는 더 좋은 문화유산이 또 등재가 또 되는 일이 꼭 곧 올 수 있도록 하는 마음에 이 곡 골라보았습니다.
네. 네.
마지막 곡으로 챔피언스 들려드리면서 잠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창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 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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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앵콜이라고 떴었어요.
와, 저 뒤에 이렇게, 와, 저 뒤에 이렇게 뜨는 행사는 처음 봅니다.
어, 어, 앵콜, 앵콜 그래.
어, 그러게요.
예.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와, 정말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정말 저 이거 아니었으면 갈 뻔했어요, 서울로. 예. 아, 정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아,
저희가 진짜 앵콜 안 하는 팀으로 유명한데, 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앵콜 외쳐해 주시면 또 저희가 그냥 갈 수가 없죠.
예, 맞아요. 아, 이렇게 엘이디의 하트랑 야, 이 나비까지 띄워주시는 이런 고창은 처음이에요, 정말.
예. 아, 아,
예. 아, 근데 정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챔피언스를 부르면서 정말 여기 계신 오늘 이 행사도 너무너무 중요하고 정말 오늘 이 행사 열어주신 분들도 감사하지만 이 문화재를 등록하기까지 또 얼마나 힘듦이 있었을지, 사실은 국제 등록을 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심사를 또 기다리고 또 굉장히 또 이런 국제적인 심사를 기다리면 서류도 엄청 많아야 하고 그런 일을 일궈내주신 우리 의원님들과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맞아요. 민규 씨 말씀처럼 사실 문화유산 일곱 가지 보물이 등재됐다고 하는데 사실 그 보물이 있으려면 여기 계신 지역분들 그리고 이것을 계속 갖고 나가는 분들이 계셔야만 또 가능한 일이잖아요.
네. 맞, 맞습니다.
바로 그분들이 여덟 번째 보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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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네.
야,
이렇게 한 숟갈 저도 얹어봤습니다. 민규 씨가 다 깔아놓은 거에 제가 한 숟갈 가볍게 얹어봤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근데 정말 사실이니까요. 정말 진짜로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 그럼 정말 마지막 곡으로 우리 모두가 아는 곡 조용필 선배님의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면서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 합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정말 너무 선비처럼 우아한 모습을 가지고 계시지만 열정적인 내면을 가졌던 우리 고창군 모든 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노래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근데 진짜 마지막 곡이었는데, 아니,
저희 준비, 엠알 있는 거 있나요? 준비되나요?
아니 진짜 이게 마지막 곡이었는데 어, 관계자분들도 아마 모르시, 아니 어떻게,
저희가 분위기가 찐 앵콜이 나오면
와, 어떻게 저희가 진짜 우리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내용이 없어요, 이게 지금. 근데 여기 지금
그러면 저희 이 곡 한 번, 한 곡 더 하고 수박 한 통 더 얻어갑시다.
한 곡 더 하고, 오!
괜찮아요?
오! 오! 군수님 어디 계세요? 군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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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수님, 저희 수박 괜찮을까요?
아니, 수박이 한 덩어리 뿐이겠습니까? 더 드려야죠.
와!
와, 와, 멤버들, 멤버들.
자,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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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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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어, 감사합니다. 와, 영광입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우와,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니 이게 지금, 아니 이게 지금, 아 이게 지금 앵콜을 할 수밖에 없는.
제가
아 이게,
우와, 이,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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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숙박권 문 어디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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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예장했어요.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게 무슨,
야, 고창이 이런 곳이었군요.
와, 이게 저희 데뷔 오 년 만에
야, 아, 저 현장에서 이렇게 받은 처음입니다.
저희 이런 적 처음이에요.
뭐야 이거?
와, 저희 진짜
이게 무슨 일입니까?
군수님 만세!
고창 만세! 자,
아, 아 그러면 이러, 아 이러면 저희가 아 이렇게 할
어, 감사합니다. 야,
이, 이 시뻘건 마음을 가슴에 품고,
수밖에 없.
어떻게 저 이거 들고 노래할까요?
어, 그렇죠.
얼른 얼른 안 얼른 안주머니 이 얼른 매니저님이 가져가기 전에 안주머니에 넣어야지.
들, 들고 가야죠.
어, 제 것도 같이 넣어주시겠어요?
예예예. 예. 제 주머니에 오면은 보낼 수 없는 거 아시죠? <laughs> 와, 진짜 고창 최고입니다, 진짜. 아,
역시 여덟 번째 보물.
역시
역시 보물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입니다.
자, 가시죠.
그럼 정말 찐으로 마지막 곡, 우리 정말 찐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곡, 곤드레 만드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